있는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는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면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노니 이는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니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지금 고린도 전후서를 쓴 것은 바울의 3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에서 쓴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는 마게도냐의 어느 지역에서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2차 전도 여행까지 많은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 그리고 드로아, 그리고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 데살로니가 이런 교회들, 그리고 고린도 교회, 이런 교회들을 2차 전도 여행 때 1차, 2차 전도 다 개척을 했습니다. 개척을 하고 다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에 극한 그 가뭄이 들었고 흉년이 들고 해서 성도들이 굉장히 어렵고 궁핍한 처지에 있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예루살렘 교회가 모교회라고 할 수 있죠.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었으니까 이방에 있는 바울이 개척했던 모든 이방 교회들은 모교회의 은혜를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았으니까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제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으니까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소식을 접하니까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우리가 피차 십시일반으로 우리가 작은 교회들이지만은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을 돕자라는 그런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3차 전도의 목적이 바울이 개척한 그런 교회를 방문하면서 말씀으로 그들의 믿음을 더 권면할 뿐 아니라 또 예루살렘의 교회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환난 중에 있으니까 그들을 돕자라는 의미에서 연보를 모금하고 그 연보 모금한 것을 또 빨리 하루속히 그들에게 잘 전달해 주려는 그런 목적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주에까지 봤잖아요. 고린도후서 7장까지 이제 고린도 문제가 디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잘 해결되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서 이제 바울이 이제는 교회가 어느 정도 수습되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힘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돕자라고 연보를 하자라고 연보에 동참하고 그것을 격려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바다 건너서 빨리 모아서 이쪽에 갈라디아 교회들과 에베소를 통한 아시아 교회, 드로아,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런 교회들의 모든 그런 연보를 모아서 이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이 파란선을 통해서 가이사랴 항구에 내려서 예루살렘까지 빨리 하루속히 좀 빨리 가서 그쪽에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하루속히 가서 돕고 싶은 마음이 바울에게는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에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연보를 독려하는 그런 내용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 고린도 교회에 연보하자고 했던 것은 이 본서를 기록하기 전에 1년 전부터 사실은 연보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교회를 개척하고 난 다음에 약 1년 6개월 동안 사역하고 난 다음에 다시 떠났습니다. 떠나고 3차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그 사이에 유대에서 할례주의들이, 율법주의자들이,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사도 바울을 음해하고 사도 바울은 자칭 사도고 예수님 12 제자도 아니었다라고 의미하면서 사실 그 고린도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지 않았죠. 반면에 그 거짓 교사들이 어떻게 선동했냐면은 사도 바울이 앞으로는 사례비를 받지 않고 뒤에는 연보를 하자고 하면서 그에게 연보를 오히려 갈취하려고 한다, 탈취하려고 한다, 그렇게 선동을 했기 때문에 1년 전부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의 어려움을 겪고 연보를 제일 먼저 시작했지만은 중간에 이런 거짓 교사들이 음해하고 선동하는 바람에 연보 모으는 것을 중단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중단되었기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린도 성도들이 진정 사도 바울이 그 돈을 그 연보를 갈취할 뜻이 전혀 없다. 사도 바울은 순수하게 예루살렘 모교회를 돕기 위한 그런 순수한 목적을 가진 헌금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또 그들의 오해를 풀고 또 그러면서 1년 전부터 디도를 통해서 제일 먼저 헌금을 작정했으니까 이제 그 작정한 헌금을 하자고 하면서 이제 북쪽에 있는 윗지방에 있는 윗지방에 아까 제가 보였듯이 윗지방에 있는 이 데살로니가, 빌립보, 이런 지역들, 이 윗지방에 있는 교회들이 먼저 진심 어린 연보를 했다고 권면을 하면서 너희의 사랑을 보이라고, 증명해 보이라고 이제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1절부터 15절까지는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윗지방에 있는 마게도니아 교회들, 그러니까 방금 설명했던 이 데살로니가, 아볼로니아, 빌립보 이런 교회들은 환란의 그 시련과 극심한 가난 중에서도 기쁨으로 자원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데 힘에 지나도록 이렇게 연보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고린도 교회가 먼저 했거든요. 고린도 교회가 먼저 작정하고 헌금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윗지방에 있는 이 교회들이 야, 고린도 교회가 헌금해서 우리도 하자 하면서 우리 자극을 받아가지고 윗지방에 있는 교회들은 정말 극심한 그런 환난과 가난 속에서도 넘치는 기쁨으로 자원해서 헌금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헌금이라는 건요, 어떤 어려운 이 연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의미도 있지만은 또 어려운 이웃을 돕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지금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런 튀르키예나 시리아가 지금 굉장히 대지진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집과 생업을 다 잃고 지금 어려움 중에 있고, 지금 겨울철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춥잖아요. 추우니까 그들이 참 추위에 떨고 있고 배고픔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돕자라는 그런 마음이 당연히 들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이제 몇몇 교회를 보니까 교회들마다 연보를 모으더라고요. 연보를 성도들이 하여금 우리 튀르키예를 도웁시다, 터키를 도웁시다, 시리아에 있는, 비록 그들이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연보를 모읍시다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내용들의 그 교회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지금 저도 이 연보를 좀 우리가 작은 교회지만은 얼마라도 좀 보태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보태고 싶은데 어디를 통해서 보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니까 대한적십자사도 있고 또 사랑의 공동 모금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어디를 통해서 유니세프를 통해서 보낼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돈도 별로 지금 모금을 시작 안 했고요. 어쨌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어려움을 겪는 그 형제들에게 돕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교회들은 정말 사도 바울이 세웠던 개척한 교회인데 실제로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경우에는 세 안식일에 그냥 말씀을 전하고 세워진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세 안식일에 세워졌던 그런 참 미약한 그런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또 그쪽에도 환난과 시련이 많고 어려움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기쁨으로 헌금했다는 겁니다. 그럼 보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렵다고 해서 헌금을 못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그들이 극한 가난 중에서도 헌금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들도 어려운데, 자기들도 생활이 어렵고 고통이 심한데 그 사람들이 더 많이 자원해서 더 넘치도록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걸 보면은 헌금이라는 것은 내 상황이 좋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이 비록 어렵고 내가 고통당하고 내가 극심한 가난에 있더라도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헌금이죠, 그냥. 그러니까 왜 그러냐? 부자들은 많이 안 하는데 왜 가난한 사람이 많이 하느냐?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형편을 더 잘 알기 때문이죠. 그죠? 야, 내가 배고파 보고 내가 어려움을 겪어보니까 상대방이 어려움을 당할 때, 아, 저 사람 도와야 된다는 생각이 더 간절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제일 먼저 그런 고린도 성도들에게 저 북쪽에 있는 그런 작은 개척교회들이 극심한 그런 가난 속에서도 연보를 넘치도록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1년 전에 너희들이 먼저 시작했지 않느냐. 먼저 시작했으니까 이제는 성도들이 다 작정을 했거든요. 우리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우리 헌금합시다. 연보를 합시다. 작정을 했거든요. 작정하고 중간에 작정을 하고 헌금하는 걸 중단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단한 것을 이제 계속 이어서 이제 완성해라. 완성함으로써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사랑, 또 형제를 위한 사랑을 증명해 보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헌금이라는 것은 사랑의 헌금이죠. 강제적인 어떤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헌금이라는 것은 이웃을 돕는 것이기 때문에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헌금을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시고 헌신하고 희생하셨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려움에 처한 우리의 지체된 그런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은 마땅하고 당연한 일이라고 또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헌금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나는 헌금을 막 1,000만 원, 뭐 이렇게 100만 원, 1,000만 원 그렇게 많이 드리는 것만 헌금이 아니라 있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있는 대로. 중요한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죠. 할 마음이 있으면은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형편에 맞게끔 주님께서 날 사랑하시고 날 위해서 생명 주셨듯이 나도 뭐 없는 것, 하나님이 없는 것까지 막 내놓으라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있는 대로 내 사랑하는 지체된 형제 교회가 어려움을 겪으면은 당연히 돕는 것이 마땅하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돕는 것이 사랑이죠. 그래서 사랑의 헌금을 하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이 세상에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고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고 권면합니다. 헌금에 대한 바울의 생각을 벌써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헌금은 헌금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십일조를 드리고 감사헌금을 드리고 하잖아요. 그거는요, 내한테 물질이 있기 때문에 드리는 거죠. 그죠? 그 물질은 누가 주셨습니까? 아, 내가 일해서 내가 번 돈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내게 직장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또 재능을 주시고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일을 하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은혜인 거죠. 은혜. 은혜라는 건 사실은 뭐 일하고 받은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본적으로 주신 것이에요. 기본적으로 주신 건강과 재능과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4절에 보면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성도를 섬기려고 헌금하는 것을 은혜라고 그래요. 은혜. 그 자체, 내게 어떤 물질이 있다는 자체, 물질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그 자체가. 그런 마인드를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게도냐 교인들은요, 그 헌금에 대해서 먼저 자신을 주께 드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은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렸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셔가지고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사셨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산바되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헌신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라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런 마인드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지만이 하나님께 물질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이웃을 도울 수 있는 헌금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소유다. 나는 피로 값주고 산바 되었다. 나는 구원받은 존재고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먼저 가져야지만이 헌금의 기본 자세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려운 형제가 있다면 그걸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7장에서 살펴봤듯이 이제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과의 굉장한 그 오해와 갈등 관계를 해소하고 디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을 더 사모하고 열심을 가졌다고 그랬죠. 사실 고린도 교회가 여기 보면은 굉장히 지식에도 풍부하고 또 말에도 풍부하고 믿음도 풍부하고 모든 간절함 풍부하고 또 사도 바울을 사랑하는 그 모든 일에 풍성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8장 7절에 보면요. 그렇듯이 너희들이 그렇게 믿음도 풍성하고 지식도 풍성하고 또 말도 구변도 풍성하고 바울을 사랑하는 그 마음도 풍성하다면은 그 풍성한 것을 저 어려움을 당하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돕는 일에도 풍성했으면 좋겠다라고 바울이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헌금을 통해서 이 연보를 통해서 너희들이 진심으로 형제 사랑한 것을 증명할 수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헌금은 예수님의 헌신을 본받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희생, 그 희생 때문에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보답하는 양으로 드리는 거죠. 그죠? 그리고 헌금은 있는 대로 자신의 경제적인 능력에 따라서 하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금은 균등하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있을 때 없는 사람을 도와주면요, 하나님 나라 법칙은 그래요. 내가 또 없어지면은 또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해서 나를 도와주시는 것. 그래서 균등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의 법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금, 여러분이 돈 있을 때 드렸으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살다 보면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있을 때 하나님께 드리면은 내가 없을 경우에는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균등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있을 때 하나님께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헌금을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또 이웃 사랑을 위해서 하나님이 다 골고루 쓰시니까 내가 많이 들여놓으면은 그게 우리 자녀손들에게 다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끼지 말고 내가 있을 때 그거 갖고 여러분이 저 세상으로 가진 않잖아요. 그거 갖고 무덤으로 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있을 때 내가 조금이라도 있을 때 있는 대로 하나님께 드리면은 또 어려운 이웃을 도우면은 내가 어려움 겪을 때 하나님은 세시고 우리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 그 하나님께서 다 갚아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5절부터 16절부터 마지막 24절까지는 헌금이라는 것은 성도들이 드린 귀한 이 헌금을 아무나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특별히 택함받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신실한 형제들을 통해서 관리하게 하고 또 그런 돈을 목적지까지 예루살렘까지 잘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함으로써 사도 바울이 연보를 통해서 돈을 중간에서 갈취한다라는 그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의 헌금에 대한 생각이 고린도후서 8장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형제들을 택해서 성도들의 헌금을 관리하고 예루살렘까지 잘 전달함으로써 바울의 그 오해를 차단한 거죠. 그죠? 그래서 교회는 어디까지나 재정을 투명하게 운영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를 재정을 그리고 신실한 분을 진심으로 신실한 분을 교회 재정을 맡겨가지고 한 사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여러 사람을 맡겼습니다. 한 사람 맡기면 안 되죠. 그냥 두 사람, 세 사람을 맡겨가지고 교회 재정을 투명하게 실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딱 이렇게 재정을 해가지고 연말에는 여러분이 성도들이 얼만큼 헌금했는가를 여러분들이 다 기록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얼마든지 열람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기부금 영수증도 발행해드리고 또 저희가 국세청에도 세무신고를 하고 우리 개인 목회자의 사례비도 다 세무신고를 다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희는 제주노회, 우리 대한예수 장로회 제주노회에도 다 보고를 하고 또 제주 대한예수 장로회 총회에도 다 인터넷을 통해서 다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한 푼, 10원 한 푼이라도 뭐 달리 쓸 수가 없는 거죠. 다 투명하니까. 그리고 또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연말에 공동의회 때 또 다 공개를 합니다. 여러분이 저 성도는 얼마 헌금했어요? 물어보면 안 되고요. 여기 다른 사람의 그 정보니까 본인이 얼마 했다는 거, 그리고 교회 전체 수입이 얼마고 전체 지출이 얼마라는 것을 다 공개하고 어느 부분에 어떻게 써 있는가를 예산 책정한 대로 그대로 다 예산 결산을 해서 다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도를 헌금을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떤 성도들은요, 우리 아파트 주민들도 제가 그래요. 뭐 자기들은 아무 교회도 안 나오면서 그 교회가 여러 성도들 헌금하면 목사가 다 가져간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laughs> 헌금도 얼마, 양도 얼마 안 될 뿐더러 그 목사가 다 가져가지 않아요. 다 이웃을 위해서 쓰고 교회 운영을 위해서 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다 사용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바울은 오늘 후서 20장 이렇게 8장 20절 이렇게 말해요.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투명하게 함으로써 아무도 오해하지 않도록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도 선한 일을 조심하려 한다고 말합니다. 서울에 감자탕 교회라고 있어요. 여러분 감자탕 교회 들어보셨어요? 조현삼 목사님. 지금 이제 굉장히 처음에 초기 시작할 때는 그 건물이 딱 있는데 그 건물 4층에 보면은 건물 1층에 보면 감자탕 집이 있어요. 그 감자탕이 이만큼 크기 때문에 광염교회라는 이름은 조금 하고 사람들이 인식할 때는 감자탕이라는 것이 딱 크고 사람들이 감자탕을 많이 먹으러 오니까 거기에 교회가 있는 거예요. 교회가 있으니까 그 교회가 또 유명해졌어요. 이 조현삼 목사님이 이 작은 교회고 개척교회도 불구하고 만약에 우리나라에 뭐 포항에 지진이 났다, 또 어디에서 산불이 났다, 어디에서 강원도에서 불이 났다 그러면은 성도들을 막 딱 불러가지고 있잖아요. 보내요. 다 보냅니다, 여러분. 보내가지고 지진이 난 곳에 가서는 빨리 그 성도들이 그냥 재난팀을 만들어가지고 거기 가서 막 돕습니다. 어려운 일을 돕고 구호하고 구호품을 전달하고 교회 재정을 다 거기 쓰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막 시간을 내서 갑니다, 여러분. 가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니까 이 서울 광염교회가 굉장히 소문이 났어요. 그 교회가 막 부흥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그래서 모든 재정 입출금을 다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공개하고 예산의 30% 이상은 구제와 선교와 장학금으로 집행합니다. 만약에 교회 헌금이 10억이다 그러면은 약 3억 정도는 우리 구제헌금을 드리고 선교헌금 드리고 장학헌금을 어려운 학생들을 정말 살기 힘든 이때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또 밥 사 먹을 수 있도록 재정을 지원하는 거죠, 교회에서. 그리고 절기헌금, 성탄절, 또 부활절, 또 추수감사절 이런 절기헌금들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다 이웃을 위해서 구제비로 다 집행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이 드린 헌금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쁨을 주고 또 성도들 하여금 자부심을 가지고 보람을 가지게 만들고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그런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자연히 부흥하고 성장하고 성도들도 마음껏 이렇게 헌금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은 오늘 우리가 헌금할 수 있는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은혜처럼 헌금하는 은혜에도 우리가 풍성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헌금은 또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고 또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는 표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와 형제 자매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진실함을 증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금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할 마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마음만 있으면은 있는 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까지 요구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재산이 요만큼 있으면은요, 드리면 되는 거예요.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들은 정말 그 지나칠 정도로 마음에 기쁨이 있었고 자신들이 그만큼 고난을 당하고 가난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가난에 처한 사람들을 정말 힘에 지나도록 도왔다는 그 사실입니다. 우리가 할 마음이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형제들을 향한 그 사랑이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형제가 시급한 어려움을 당하면은 미루지 말고 지금 있는 대로 내 경제적인 능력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면은 하나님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는 이런 은혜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20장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